오행 건강차 이야기를 갖다가 간 다음에 좋은 목차 주제를 가지고서 두 번째 시간을 이어갈까 합니다. 간 다음에 좋은 목차는 음, 지난 시간에는 이제 구기자라든가 모과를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오늘은 오갈피, 오갈피는 잘 아시죠, 그죠? 오갈피 또한 간에 아주 좋은 차입니다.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간을 보호해주며 특히 풍을 제거하는 데 탁월하며 근육을 실하게 한다. 신장에도 좋으며 여성의 경우 자궁을 흥분시키는 어, 약효도 들어있다. 남성의 음양, 어, 음낭이 어, 습하거나 여성의 냉대하에도 효과가 있으며 염증을 줄이는 동시에 진통작용이 있다. 노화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 중추신경 어, 흥분 현상이 있어 피로회복, 정력 감퇴, 기억력 상실 등에 아주 좋으며 허리나 다리의 골격이 연약하며 통증이 있거나 보행장애를 일으키는 사람에게는 아주 좋은 약재이기도 합니다. 어, 성질은 굉장히 이제 따뜻하고요. 어, 매운맛과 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쓴맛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어, 오전 일곱 시에서 열한 시경에 어, 차나 효소를 만들어서 어, 드시면 아주 좋은 어, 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오가피 같은 경우에는 음, 아주 어, 좋은 효능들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이제 어, 제이의 인삼이라 불리는 항염 진통치료제로 널리 알려져 있는 어, 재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쉽게 이제 오가피를 갖다가 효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효소 만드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오가피를 갖다가 열매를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가을에 익은 열매를 갖다가 어, 흰설탕을 사용을 하시고 살짝 버무리셔야 됩니다. 너무 세게 버무리게 되면 어겨지게 되고 그 안에 터져서 액이 한꺼번에 다 나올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지는데, 흰설탕이 살짝 버무려 주시는 것이 좋고요. 설탕의 이제 양은 어, 오가피 열매를 일 킬로그램면 전체적으로 흰설탕 팔백 그램을 준비를 하시고, 일 차 이제, 어, 깔고 버무리고 덮고 하는 과정이 이제 오십 퍼센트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먹이로 오십 퍼센트를 이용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로, 어, 오늘 담는데, 어, 용기를 구하셔가지고 용기 바닥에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설탕을 깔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설탕을 살짝 버무려 주시고, 어, 그 다음에, 어, 오가피 열매가 보이지 않게 덮어주는 과정, 이 과정이, 음, 오십 퍼센트를 설탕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제 발효가 진행되게 되면, 어, 위에 덮어줬던 설탕이 점점 사라지게 되고, 그래서 군데군데, 어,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을 때, 어, 오십 퍼센트 남아있는 설탕을 갖다가 한 세 번 정도 나누어서, 어, 반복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효 기간은 보통은 이제 이, 삼 개월 정도가 걸리고, 숙성은 육 개월 이상, 어, 걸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숙성이 다 끝난 걸 갖다가, 음, 원액 삼십 씨씨에 물은, 어, 사 내지 오 정도로 해서 희석해 가지고, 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재료를 살펴보게 되면 결명자 아시죠? 그죠? 결명자. 결명자는 눈을 밝게 하며 간장의 기능을 튼튼하게 하는 강장제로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결명자의 효능을 간단하게 이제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간의 독과 열을 없애고 간의 기를 보호하며 특히 풍예방하는 데에 탁월하다. 눈을 맑게 하는 효능이 있으나 이미 시력이 떨어진 사람이나 노안이 있는 사람에게는 별 효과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인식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속이 냉하거나 찬 사람의 경우에는 오히려 몸을 더 차게 하고 설사를 자주 하는 등 단점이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반면에 변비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하루 이 회 내지 삼 회씩 번갈아 나누어 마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 혈압이 높은 사람은 혈압을 어, 내려줍니다. 독충에 물렸을 때 씨앗을 찧어서 바르면 어, 특효가 있고요. 신장을 돕고 해열작용을 합니다. 결명자 차 같은 경우 결명자 약 한 이십 그램 정도 가량의 차간에 넣고 물을 갖다가 어, 육백 씨씨 정도를 넣어서 어, 끓이면 되고요. 끓여서 은근하게 오랫동안 음, 끓여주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건더기를 채로 걸러내고 국물만 찻잔에 따라냈다가 기호에 맞게끔 어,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재료는 결명자 약 한 이십 그램 정도, 물은 육백 씨씨 정도, 어, 꿀을 약간 타서, 어, 활용을 하시게 되면 마-, 아주 맛이 좋은 차로 간 건강에 아주 좋은 차라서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리가 많이 쓰는 약재 중에서, 어, 작약이 있죠. 작약. 작약 같은 경우에 여인들의, 어, 좋은 약재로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어, 작약 또한 간 기능을 보호하고, 어, 손상된 간을 치료하는 약재로 많이 쓰이면서 어혈을 풀어주며 산후조리에 아주 좋은 약재이기도 하고요. 설사에 효과가 있으며 어, 기관지에 좋고 염증 완화하며 스트레스로 인한 위궤양을 치료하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제 혈관을 확장시켜 주기도 합니다. 어, 산전, 어, 산후로 인해 생기는 여자들의 여러 가지 증상에 효과적이며 월경을 순조롭게 해주는 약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 주의해야 할 점이 있고요. 어, 약성이 참으로 속이 냉한 사람 먹으면 배가 아프고 기운이 빠짐으로 주의해야 되고요. 이 경우에는 술에 담갔다가 아, 후라이팬에 음, 노릇노릇하게 정도로 볶아서 쓰면 어, 약성의 찬 기운을 많이 완화시켜준다. 이 부분은 이제 법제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사용할 경우에는 찬 기운이 형성돼서 오히려 드시면 안 되는데, 요것을 갖다가 후, 술에 담갔다가 어, 후라, 어, 꺼내 가지고 후라이팬에다가 아, 섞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누구나 아, 먹어도 어, 효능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인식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냉한 성질과 쓴맛과 신맛을 가지고 있는 약재이기도 하고요. 어, 재료를 살펴본다면 약, 어, 약, 어, 재료를 약재에 작약 한 십오 그램 정도와 물 사백 씨씨 정도와 생강 세 쪽, 대추 네 개 정도, 꿀 약간을 사용하셔가지고 차를 만들어서 어, 활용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약 뿌리를 깨끗이 햇볕에 말리는 부분. 어, 법제 중에서는 어, 저게 양지에 말려야 될 약재가 있는가 하면 음지에 말려야 할 약재들도 있고요. 또한 어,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술에 담가서 어, 빼내서 활용을 하는 재료가 있는가 하면 식초에 담가서 어, 활용을 해야 되는 재료도 있고요. 또한 이제 음, 쌀뜨물에 사용을 해서 하는 재료들이 있는데, 작약 같은 경우에는 어, 술을 이용을 해서 어, 담갔다가 그걸 재료를 빼내고 그 다음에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두 번째 시간으로 해서 간담에 좋은 약재를 이용해서 어, 사용할 수 있는 어, 건강차를 간단하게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갈까 합니다. 오늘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